이제 시행규칙 82조에 대한 부분인 거고요. 도급 사업의 합동안전보건점검. 요게 이제 기출문제였던 거죠. 이제 합동안전보건점검반의 구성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와 그 합동안전보건점검이 그 실시 횟수는 언제인지 그거에 이제 문제를 쓰는 게 이제 2, 3번에 해당되는 문제고요. 보면 그 도급 사업의 합동안전보건점검이라고 하는 것은 점검반을 구성을 할 때 도급인, 관계수급인, 그리고 도급인 및 관계수급인의 근로자 각 한 명씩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안전보건점검의 실시 횟수로는 2개월에 1회 이상이요. 그 나머지 다른 사업 같은 경우는 분기에 1회 이상이니까 건설업이 조금 짧은 편이긴 하죠. 아까 협의체는 매월 1회 이상이라고 했고요. 작업장 순회 점검은 2일에 1회 이상, 도급사업의 합동안전보건점검 이번에 해당되는 것은 2개월에 1회 이상이라고 그랬어요. 도급사업의 합동안전보건점검에 구성하는 점검만 구성을 할 때는 도급인, 관계수급인, 도급인 및 관계수급인의 근로자 각 한 명, 그리고 정기안전보건점검의 실시 횟수로는 2개월에 1회 이상이에요. 다시 협의체는 매월 1회 이상이고요. 작업장 순회 점검은 2일에 1회 이상, 도급사업의 합동안전보건점검은 2개월에 1회 이상. 이렇게 하면 요거 기출문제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전보건조정자에 관련돼서 다르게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